자, 소총 표준 강화 1씩. 이거는 대인 21, 대인 21 데미지 오르고, 기관단총은 800, 대인 2, 대갑 1 오르고, 대전차장 이거는 없네? 아, 이 물음표 뜬 건 아예 개발이 안 되네. 저격소총은 저격소총도 없어. 척탄포도 없고 수류탄도 없고, 표준복. 이거 올리면 좋겠는데? 강화형 표준복, 전투복. 이걸 먼저 올리는 게 좋나? 장갑복, 대유탄 효과. 유탄에 좋다고? 전투복. 이걸 개발해주고. 자, 개발을 진행했다.
おお、いい出来です。一枚写真撮っておいてもいいですか？
자, 이거 개발해줬죠? 개발해줬고, 장갑복, 표준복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될 것 같고, 소총? 소총 업그레이드 해주자.
できましたよ先輩。
자,
どうですどうです、かっこいいでしょ？
그리고 기관단총도 업그레이드.
できましたよ先輩。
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게 또 있나? 아, 지금 돈이 너무 많네? 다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는데?
おお、
장갑복 이거까지. 자, 다 업그레이드 하면 되죠?
できまし
자, 이거 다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차량도 있었구나. 차량 장비 개발에서는 차량의 성능을 강화하거나 옵션 파츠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차체 강화는 주로 포신, 장갑을 강화해 차량의 기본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강화된 내용은 모두 합산됩니다. 구동계, 약점 보강, 공격 보조에선 대응하는 옵션 파츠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개발한 옵션 파츠는 차량에 장비하여 효과를 발휘합니다. 상황에 맞춰 자유롭게 바꿔 장착하세요. 차체 강화. <coughs> 자, 경철갑탄 하면 대인 50, 대갑 250. 이거는 리벳 접합 HP 300. 이거 두 개, 오, 이건 비싸네. 아, 아까 그거 괜히 했다. 자, 그러면은 탱크는 일단 체력이 좀 많아야 되죠. 체력이 많아야 되니까 HP를 올리자.
おお、
오케이. 자, 장갑 개발해줬고, 그 다음에 공격 보조 뭐가 있지? 조준기. 아, 이런 식으로 사격도 올릴 수 있고, 구동계는 아직 아무것도 못하고, 보병 장비 변경해줘야겠죠? 자, 얘를 자, 없는데? 지금 이게 방어가 된 건가? 표준복. 아, 얘가 전투복이지. 아, 자동으로 방어가, 아, 장비가 됐네. 로빈슨 M92 끼고 있죠, 지금? M92면은, 맞네. M91이었는데 M92로 다 바뀌었죠? 미리 다 바뀌는 거구나. 2번으로 다 바뀌었고, 표준복. 전투복 2번으로 다 바뀌었죠? 그리고 장갑복 2번으로 다 바뀌었죠? 얘가 장갑복이구나. 그러면은 어느 정도 방어력을 가지고 있네, 얘는. HP 262. 회피는 낮은데? 자, 이렇게 해두고. 자, 730원 밖에 없으니까 돈도 없죠, 지금? 자, 나가봅시다.
兵器の研究。
자, 이제 훈련 개발 다 했죠? 여기 다 했죠? 다 했으니까 북모드로 돌아갑시다. 예. 그리고 새 에피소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추가 단편이 추가되었습니다. 추가 단편에 관하여. 추가 단편은 다운로드 컨텐츠를 설치하면 볼 수 있습니다. 훈련 개발이 추가되었습니다. 훈련 개발에 관하여. 훈련 개발에선 전투로 얻은 경험치나 개발비로 대원을 훈련하거나 새 병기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하기 전이나 끝낸 후 경험치 등을 획득한 때에는 여기서 다음 전투를 준비해보세요. 북모드 또는 ESC를 눌러 훈련 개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유격 전투가 추가되었습니다. 유격 전투에 관하여. 유격 전투에선 언제나 자유롭게 전투해 경험치나 개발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노가다 같은 걸 할 수 있나 보네. 본편의 전투에서 막혔을 경우에 활용하면 좋다. 아, 본편을 진행하다가 더 이상 진행하기 힘들 때는 경험치나 돈을 모아야 될 때 여기서 한다. 전장은 게임 진행에 따라 늘어납니다. 북모드 또는 ESC를 눌러 유격 전투를 선택해 가고 싶은 전장을 고를 수 있습니다. 또한 유격 전투에서 사망한 대원은 본편과 마찬가지로 사용할 수 없어지는 때도 있다. 사망하면 사용할 수 없어져? 추가 단편에 에피소드가 추가되었습니다. 훈련 개발에 살롱이 추가되었습니다. 개인실 추가, 새 전장이 추가, 인물도감 갱신, 경기도감 갱신, 박물도감 갱신, 신문열람 갱신. 뭔가 갱신된 게 많네.
追加談 笑第7小
자, 추가 단편.
제가 이거 컴플리트 에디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추가 단편이 있나 본데? 근데 지금은 추가 단편을 하지 않고 에피소드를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게 아까 그 훈련 개발 실시 아니요. 훈련 개발 안 할 거고요. 얘는 이제 연습 그 할 수 있는 거, 노가다 할 수 있는 곳. 자, 에피소드. 이거는 꺼져 있네. 멤버는 꺼져 있네. 자, 그러면은 이거 하면 되겠죠. 다음에 레인의 해방전, 레인의 제한명령. 예.
今回は時間通りだな、クロード。この基地の施設は一通り把握できたか？
ああ、今までのキャンプからすれば天国みたいなところだね。
それは結構。では、その待遇に見合う働きを期待しよ
上官殿、A から I の各隊小隊長全員揃いました。
う。では、早速だが本題に入ろう。E 小隊は拠点について早々ではあるが、司令部から出撃命令が下った。この拠点の北東にレーヌという小さな町がある。課せられた任務はその町 の奪取だ。
레이네라는 작은 마을을 탈취한다.
我が隊の石膏が入手した情報によれば、レーヌは帝国の通信拠点となっている模様で。
その通り、レーヌは敵の通信の要所。故に機甲部隊が守りを固めている。
기갑부대가 단단히 방어하고 있으니까 기갑병 그 탄 쏘는 애가 좀 유용하겠죠?
機甲部隊ですか。市街地に立てこもる戦車部隊に歩兵中心の我々が対抗できるでしょうか。
대전차병.
心配には及ばん。今回は 後方からの 砲撃。
아, 포격 지원을 받을 계획이다.
諸君らは町に侵入した後、敵の戦車の配 置を後方の砲 兵隊に伝えればい い。
아, 적의 전차 배치를 후방의 포병대에 전달하면 된다. 오케이.
なるほど。であれば。
敵は戦車の数をハリボテで偽装しているという情報もあります。
아, 모형으로 위장하고 있는 것도 있다.
真贋を見極めて確実に戦車を撃破すれば、町の奪取はそう難しくもないでしょう。
うん、さすがはミネルヴァ、頼もしいな。
痛み入ります。 <laughs> どうだクロード。情報を制する者は戦争を制する。
共同作戦か。砲撃部隊との連携が肝になるな。
얘 약간 열등감 느끼는 것 같은데, 미네르반?
町はできるだけ無傷で奪還しろ。帝国の設備はそのまま接収し、我が軍の通信拠点として使用する計画だ。町の外に配備されている防衛部隊は、ミネルヴァが全部隊を指揮し、遠くへ引き離せ。
お任せください。
その隙に E 小隊は町へと潜入。砲撃部隊に確実に情報を届けるのだ。
はっ、了解しました。
자, 새 에피소드 추가되었습니다. 레인의 해방전 포격 지원.
おい、早速任務だって。ちっ、せっかく海軍の美人士官と デートの約 束取り付けた。
뭐야, 데이트 약속을 했어?
<laughs> 見栄を張るなよ。手ひどく振られてたじゃないか。
なんだよ、見てたのか。
<laughs> 실패했네.
ラズ、女遊びは結構だけど、陸軍の恥はさらすなよ。
お前には言われたくねえよ。
ふん、私にはな。それより今回の作戦、砲撃支援があるという話だが、もしかして我々の後方につくのは。
そのもしかしてよ、この間ぶり、生きてたのね。
君も無事で何より。
私の部隊、あなたの指揮下に入るように言われたわ。
そうなんだ。よろしく頼む。
そんなのまっぴらごめんだから。今異動願いを出してきたところ。
아, 엄청 안 좋아하는데 레일리가? 주인공을? 클로드를 엄청 안 좋아하는데?
そうか。
ま、技術士官とはいえ軍人の端くれだし、あなたにまともな命令が下せるかしら。ねえ、弱虫クロード。
겁쟁이 클로드? 엄청 안 좋아하네?
弱虫とかよ。急に出てきたお前が今のクロードの何を知ってるってんだ。
相変わらず声と態度だけは大きいのね、ラス。あなたは黙っていてもらえるかしら。
んだと？それが10年ぶりに会った幼馴染言うセリフか。
レイリーさん、何があったかは知りませんけど、先輩、ウォレス中尉は立派な隊長です。僕たち隊員は隊長を信頼しています。隊長がいたから今までやってこられたんです。あなたも作戦に参加するなら、その。
信頼しろって？この男を？ま、戦況が有利なうちはいいかもね。でも土壇場じゃどうかしら。尻尾を巻いて逃げ出すのが関の山なんじゃないの？
レイリー、いい加減にしないか。
<clears throat>
君の家族を奪ったのは帝国だ。クロードじゃない。
아, 이 제국에 의해서 레일리의 가족이
あれからクロードだって変わったんだ。ちゃんと今のクロードを。
죽임을 당한 것 같죠? 그 이후로 이제 클로드는 이제 되도록이면 주변 사람들이 죽지 않기 위해서 조금 많이 노력을 했고, 그 모습이 레일리 입장에서는 좀 겁쟁이로 보였을 거다, 이렇게 추측이 되네요.
カイ、いいんだ。
でも。
ここで何を言っても過去を取り戻せるわけじゃない。僕は気づき直さなきゃいけないんだ。
気づき直す？
信頼を。レイリー、見ていてほしい。あの日から変わった僕を。それから判断してくれ。君の信頼に足る人間かどうかを。もう一度。
任務に関係のない命令を聞くつもりはないわ。
レイリー。
やれやれ。
자, 새 에피소드 추가되었습니다. 자, 이제 전투에 들어가죠. 레인의 공략작전. 레인의 해방전. 레인의 공략이야? 왜?
これよりレーヌ攻略作戦の説明。
아, 아까 그 마을 이름이 레이네랬나? 아, 중전차가 다수 확인되었다. 이 중 대부분은 더미형 모형 전차다. 아, 오케이. 더미형 모형 전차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지? 우리의 임무는 레이네에 잠입해 진짜 전차의 위치를 후방 포격부대에 알리는 것이다. 또한 레이네에는 현재 안개가 끼어 시야가 제한된 상태이다. 오케이. 전차에 가까이 접근하지 않는다면 진짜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것이다. 적의 중전차는 강력한 병기다. 진짜를 발견하더라도 공격해서는 안 된다. 아니, 얘를 공격하지 않고 알아야 된다고? 모형을 제외한 모든 적 전차 발견. 패배 조건. 적군이 아군의 본거점을 점거. 아군 보병의 전멸. 20턴 경과. 카이의 사망. 레인의 공략 작전. 레인에 배치된 적 전차들 중 진짜 전차를 전부 발견하세요. 적 전차에 접근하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거 다 필요 없잖아. 정찰병이 짱인 거 아니야? 잠시만. 그러면 이번에는 돌격, 대전차병은 쓸모가 없죠. 대전차병은 지금 쓸모가 없고, 지원병 전투를 안 할 거기 때문에 지원병도 그렇게 큰 필요는 없어. 근데 대원 편성에서 그럼 정찰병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 몇 명을 써야 되냐? 정찰병 이제 한 명밖에 없죠? 하나, 둘, 원래 몇 명 나가지? 6명 나가지? 아, 9명 나가네? 9명 나가니까, 자, 부대 편성에서 일단 3명 있어. 3명 있고 6명 더 넣어야 돼. 6명 더 넣어야 되니까 하나, 둘, 칼트, 올라르 4명 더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혼자 있을 때 조금 좋았던 애들. 자, 이거, 얘 넣으면 좋을 것 같고, 얘.
仕方ねえな。
그 다음에 얘는 테레사랑 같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얘는 안 좋아. 얘는 제스터랑 테레사 같이 다녀야 된다는 거니까. 근데 같이 다니게 또 만들어줄까?
働きたくねえ。
잠시만. 뭐, 누구였지? 테레사? 테레사 했으니까 얘죠? 서투름. 회피 능력 다운. 오케이. 자, 이것도 넣어주고.
行くわね。
자, 얘는 안 좋겠죠? 잠복을 못하니까 여기서. 남성이 있으면 AP 감소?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하자.
かしこまりました。お役に。
자, 됐죠? 자, 칼트 빼고 다 추가된 애들이야. 자, 여기서 대원 배치를 합시다. 대원 배치를 해가지고 라즈는 넣어야 돼, 무조건.
やってや るぜ。
CP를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정찰병으로 채워.
好きにやらせてもらうぜ。
ま、適当にやる。
ここね。頑張ります。
아, 올라르 한 명 넣고, 자, 보조 인원 한 명 넣고 나머지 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돌격병은 또 필요 없을 것 같죠?
よし、来た。
대전차병도 필요 없고 공격하면 안 되니까. 자, 이대로 출격.
それでは出撃だ。確実に敵戦車を発見しろ。
市街地に侵入し、敵戦車の位置をつかむ。E小隊出撃だ。
敵戦車の位置を把握したいところだが、朝もやで視界が悪い。厄介だな。
ああ、ある程度まで近づかないと確認することはできない。こちらも身を隠しながら慎重に進み、 敵戦車の位置を探る んだ。
몸을 숨기면서 신중히 전진, 적 전차의 위치를 찾는다.
了解した。慎重にとなると心配。
라즈?
ええ？
얘는 좀 후방에 있어야 되겠는데?
クロード、作戦行動に。
오더에 관하여 대장인 클로드는 CP를 소비하여 오더라는 command를 쓸 수 있습니다. 자, command 모드 중에 메뉴를 열고 오더를 선택하여 목록에서 사용하고 싶은 것을 선택하세요. 아, 오더 여기서 전력 회피나 전력 방어 이거를 1CP를 소모해가지고 쓸 수 있다는 거네. 강력한 오더일수록 CP 소모가 크지만 잘 쓰면 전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강력한 command입니다. 오케이. 오더는 훈련장에서 레벨을 올리거나 살롱에서 동료와 대화하는 등의 방법으로 새롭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각 오더의 특성을 이해하고 사용처를 파악하여 유용하게 활용하세요. 자, 여기서 일단 전차 이렇게 있는데 아까 여기도 전차 있었던 것 같은데?